갑니다. 카톡이 안 돼요. 갑니다. 네. 고민션이 더 편합니다. 헤드샷. 이것은 에어 얻었습니다. 잡았다.
아니, 그렇게 잡으면 안 되지.
어, 그럼 더 화살로?
형은, 형아 찍어봐. 자, 찍어봐.
싫어.
네, 나 이거 고수야.
이거는 고물처럼 사용하는 거 아니야. 아,
이렇게 잡아야 되는데, 아니. 아니, 저 깡통 그거 쓰고 있는 거 있지?
응.
그걸 그물로 잡아야 돼. 자, 일단 이거 제작기를 이걸 해줘야 됩니다. 이걸 해주면 이제 짜잔, 업그레이드 칠 레벨 이렇게 나왔죠. 이렇게. 자, 다음 허허허 사백 원이군요. 아직 못해요. 내가 이쪽까지 갔었다고. 으, 이 말이야. 레벨 십에서 됩니다.
너네만.
차 쌌습니다.
그 다음 내 차례입니다.
사이너스가 잠시만.
스무디 잤습니까?
자, 이쪽에서 삼 점 들어가줍니다. 드론 해주면 이렇게 드론을 살 수가 있어요. 음, 이렇게 두 개가 되죠.
아, 대박. 이런 거 몰랐는데. 아, 손 때문에 안 보여요.
근데 돈, 근데 돈이 날라갔습니다.
어이, 이런.
압착기에서 이런 걸 살 수가 있고요. 다음은 솜사탕입니다.
이거 어떻게 알아?
내가 이걸 샀었으니까 솜사탕 아니면 사탕이었을걸? 사탕 아니면 솜사탕. 자, 좀비를 잡아. 예. 자, 신중하게 해야 되는 게임입니다, 이건. 예, 자, 이렇게 잡아주고요. 어, 자, 점프해서 빨리 뛰어가줘야 됩니다. 아이, 박쥐가 짜증나. 저 한 마리는 잡, 안 잡아도 돼요. 어차피 쓸모없는 얘니까요. 아니, 왜 자꾸. 뭐야, 이 말.
이제 내 차례입니다. 누구야? 뭐 남았어? 아, 이거?
하늘로 날아가는 나의 해뿐이마.
내가 건물처럼 잡지.
헛, 잡았다, 예측샷.
잡았다! <laughs> 이제 제 차례입니다.
이런 게 바로 고수의 힘이라고 할 수 있다.
네, 제 차례죠.
잠시만요. 지금 이 사람이 이걸 안 하고 있었네. 이 사람이 지금 이거 뭐야? 이거 왜 안 돼?
네, 걸렸습니다. 이건 제가 할 수 있습니다.
이게
잠깐만요. 안 되죠. 된다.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하는 겁니다. 빨리 할까요?
아니요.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여기까지. 좀비.
어, 나중에 만나요. 어? 구독과 좋아요는 잊지 마라, 이 녀석들. 아니면 삐삐 소대 간다.